부드럽고 완곡하게 싫어요. 정중하고 단호하게 싫어요. 희망고문 안당하게 싫어요. 싫어요. 아, 아 싫어요. 명확하고 단순하게 싫어요. 냉정하고 침착하게 싫어요. 여지없이 가차없이 싫어요. 아, 진짜 싫어요. 불쾌감은 줄이되 신뢰감은 좀 높이게 긍정적인 미소와 고개 끄덕임은 덤이제 거절해요 꺼져라고 안 들려요 언제라고? 그것도 참 중요한데 이거 먼저 하고 거절은 여성 안심 귀갓길 마냥 널 지켜요. 거절은 야구 방맹이 마냥 널 지켜요. 못할수록 익혀 볼수록 읽혀 뜯어본 놈이 잘 뜯어 고기를 익혀 착한 딸 착한 아들 척하다 창살 없는 화병엔 장사 없다 다양하게 사양혀 자기를 지켜 거기 앞에 길막충 비켜 시켜 시원하게 들이켜 사이다 시켜 가을 하늘 달려 연처럼 치켜 가운데를 날려 엿먹어야.